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십오 장 찬송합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 심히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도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사사기 삼 장 칠 절부터 봅니다. 사사기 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사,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안한 지 사십 년에, 사십 년 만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아멘. 아, 오늘 그 본문에서 우리는 사사시대의 그 반복되는 역사의 패턴을 아, 이제 아, 그 시작을 보게 됩니다. 마치 앞으로 사사시대는 아, 이 역사가 반복될 것이다 라는 것을 못 박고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들을 이웃 나라의 왕에게 팔았다. 이스라엘은 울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때 하나님은 사사를 세워서 이스라엘을 구원했다. 이 패턴입니다. 그 우리는 쉽게 사사기를 보면서 그 이런 반복되는 잘못, 반복되는 실수, 반복되는 이 실패를 그 이스라엘의 실패, 너희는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여 저지르느냐. 우리 사사기를 시작하면서 살펴봤던 세상 역사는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 않는다. 역사는 그, 그 정신이 없다. 그런 얘기들을 하고 갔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정체성과 가치가 하나님께 매여 있지 않을 때 저들 역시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 못하더라 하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실패를 지적하는 것으로 만약에 사사기를 그렇게 읽는다면, 오늘의 본문을 우리가 그렇게 이해한다면 어, 그건 세상 역사를 보면서 인류는 왜 이렇게 어리석은가, 그걸 끝나버리고 말, 맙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우리 자신이 또한 반복하고 있다는 것도 놓쳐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타난 이 역사의 모습, 이스라엘의 실패를 가지고 저들을 지적하는 것으로 이 성경을 본문을 이해하면 안 되고, 그 이 본문을 사사기를 보면서 우리는 분노로 읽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이런 세상과 역사와 인간들에게 왜 하나님은 길이 참으시는가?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의 실패와 좌절을, 반복되는 잘못을 왜 하나님은 계속해서 참아주고 봐주고 하시는가 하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으로 사사기를 읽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로 우리의 시선이 가지 않고 세상으로 가고 역사로 가고 이스라엘에게 우리의 시선이 멈춘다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도 제대로 살펴볼 수도 없을 뿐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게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받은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이스라엘의 역사, 이 사사기의 시작을 보면서 먼저 이스라엘이 그 민족적 배경이 어떻게 되는지, 오늘 사사시대를 맞는 이스라엘의 역사적 정황이 어떤 것이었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볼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야곱의 아들들로 그 나라가 시작되는 셈입니다. 말하자면 야곱의 아들, 그 아들들이 열두 지파를 이루게 되고 애굽에 정착을 하게 되죠. 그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면서 그런 기회를 얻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 애굽에 정착을 하여 살지만 그 좋은 땅에서 민족을 이루고 크게 번성하게 됩니다. 한 사백 년 동안을 애굽에서 살게 되는데 출애굽할 때 그 이스라엘의 그 백성이 한 삼백만 명쯤 되지 않을까 대부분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굉장히 큰 나라가 됐죠. 야곱의 열두 아들로 시작된 이스라엘이 삼백만 명이 되는 큰 무리를, 나라를 이루는 지경까지 그렇게 커진 겁니다. 바로가 그 이스라엘을 겁냈죠. 그래서 아들이 태어나면 죽여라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결국 그 일이 시점이 되어서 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야지 되는 그런 그, 그런 역사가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 애굽으로부터 큰 능력으로 꺼내십니다. 바울을 깨부십니다. 열 가지 재앙과 홍해를 가르고 광야로 데리고 나오고 그 광야에서 율법을 줍니다. 그 과정에 많은 기적이 첨가가 됩니다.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먹이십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도 받습니다. 출애굽의 이 기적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광야 사십 년 방랑으로 저들은 그 출애굽했던 그 세대는 다 소멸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일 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어나갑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입국을 합니다. 말하자면 가나안에 입국을 한 사람들은 출애굽 시절에 이십 세 미만의 그 어린 아이들이었거나 어, 그들마저 죽은 다음에 어, 가나안에서 태어났거나 아니면 광야에서 태어났거나 하는 그, 그런 그 사람들로 구성이 되죠. 그러니까 이 가나안 세, 가나안에 들어온 이 세대, 지금 사사기를 맞이하는 이 세대는 거의 대부분 태어나자 가나안에 살아, 살게 된 사람들이 대부분이 된 것입니다. 말하자면 애굽을 경험을 못 해봤고 광야를 경험을 못 해보고 지금 가나안에 들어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세상 속에서 겪는 우리의 그 입장과 태도와 우리의 가치관들이 형성되는 우리의 현실들이 다 다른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 내가 경험한 것으로 쉽게 이해를 하고 쉽게 생각을 하지만 우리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것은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성경을 지금 계시로 다 기록된 성경을 보고 있으니 이 사람들이 답답하죠. 그러나 그 현실을 살았던 사람들은 이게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쉬운 문제가 아니었던 겁니다. 도대체 왜 똑같은 실패를 반복할까? 아, 그건 우리가 보는 이 믿음으로 보는 이 결과로 나타낸 이 하나님의 역사를 알고 있지 않는 한 그건 인간들은 늘 실수하더라 그 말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 지금 사사기가 하는 얘기입니다. 어, 지금 사사시대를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의 생활에서 가지지 못했던 자유, 선택, 광야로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누렸던 어떤 선택과 자유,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시대와 정황을 맞은 거죠. 그게 사사시대란 말입니다. 그런데 저들이 자유로이 선택할 수 있는 시대를 살게 됐는데 저들이 내린 결정과 선택에 정답이 없더라. 이게 사사기입니다. 인간이 자기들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면 저들은 행복할 것이고 정의로울 것이고 만족할 것이고 어떤 불만도 없을 것이라고, 그런 세상을, 그런 결과를 만들 수 있다고 자신했지만 어느 시대도 인간은 자기들이 꿈꾸는 이상과 행복과 만족과 그 어떤 정의로움을 만들어낸 역사가 없습니다. 근데 그걸 인정하고 싶지 않죠. 그러니 도망갑니다. 슬쩍 비껴나려고 하죠. 그래서요, 아, 말을 바꿉니다. 자기들, 자기들이 지금 이 어려움을 겪는 것, 자기들이 못나서 지금 이런 결과를 맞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이럴 수밖에 없는 어떤 조건과 상황, 정황들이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것이지, 우리가 그럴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없어서가 아니다. 우리는 마음도 있고 뜻도 있고 이상도 있고 그렇다. 진심도 가지고 있다. 우리가 실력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배경과 조건과 환경이 우리의 꿈과 이상과 우리의 정의로움을 그걸 방해하거나 받쳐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궁색한 변명을 하더라 이 말입니다. 이게 사사기 내내입니다. 사사시대만 그렇습니까? 지금도 여전히 마찬가지예요. 자유가 주어지지만 자유가 선택으로 주어지는데 그 선택을 하는 우리의 자유라는 것이 언제나 우리 이해의 폭에 갇혀 있더라 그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이상은 있고 어, 진심도 있고 진리나 행복한 것을 만들 그럴 마음은 있는데, 그런데 실은 그것을 만들 실력이 없다는 것을 인정 안 하려고 드는 거예요.
소원은 있지만 실력은 없는 거죠. 인류 내내 인간은 이것을 받아들이질 않는 겁니다. 인간에게 희망과 기대를 저버린다면 방법이 없는 거죠. 대안이 없는 거죠. 그래서 놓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저들은 자신들에 의해서 속고 있으면서도 한 번 더 속는 거죠. 그래서 역사는 부정적인 이 패턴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게 지금 사사기로 나타난 것이고, 그, 그 시대의 어려움들, 그 시대의 실패들을 하나님이, 저들은 궁색하게 변명하잖아요. 변명하잖아요. 우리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마음은 있었는데 아, 이래서 안 됐고 저래서 안 됐고, 우리 모두가 늘 하는 변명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틀린 선택들을 말입니다. 그걸 존중해 주시더라 이거예요. 그걸 또 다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또 허락하시더라. 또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허락하시더라. 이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하나님이시냐 이거예요. 이걸 찾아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사사시대의 저들의 불만은 우리에게 왕이 없어서 그랬다 이 말입니다. 왕이 없어서. 다시 생각해 보세요. 저들이 주장하고 요, 요청하는 왕이 없어서는 실제로 저들이 요청하는 왕은 세상의 왕정시대의 왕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러나 실제 저들이 모르고 있었던 것은 저들에게 왜 왕이 없습니까? 저들의 왕이 하나님이신데 왕을, 하나님을 저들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왕으로 모시지 않는데 저들의 잘못이 있고 저들의 실패의 근본적인 이유가 거기 있었던 것이지, 왕정시대를 허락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저들이 실패한 것이 아니었더란 말이죠. 그걸 저들은 이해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사사시대입니다. 나중에 저들이 고집을 부리니 왕까지 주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왕정시대가 저들을 성공하게 했습니까? 저들이 요구하는 조건을 만족시켜주니 그래서 저들이 불만을 안 하고 저들이 잘못을 안 하더냐? 아니요. 여전히 똑같습니다. 광야 시대에 애굽에서 먹던 것 왜 광야에 와서 우리를 굶어 죽이느냐? 아, 애굽에서처럼 먹을 것을 주어 준다면 우리 이렇게 불만을 가지지 않을 것이다. 오냐, 좋다. 먹을 것을 주겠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죠. 줬더니 불만이 사라지더냐? 아니죠. 이것도 이제 물리고 지겹다. 다른 것 좀 달라. 인간이 끊임없이 실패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그 죄성을 우리는 인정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구원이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해답이 없다는 겁니다. 자유를 주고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어, 자유함을 허락했지만 저들은 바른 것을 선택할 힘도 없고 그럴 마음도 없고 그 결과를 만들어낼 실력이 없더라. 그것을 확인시키는 게 사사기입니다. 그 과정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저들을 없애지 않고 끊임없이 눈 감아주고 참아주고 용서해주고 하면서 다시 세우고 회복시키는 이 지리한 과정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참으며 봐주시더라 이거죠. 무엇을 보이기 위해서요? 무엇을 가르치기 위해서요? 인생에게 구원과 희망은 하나님밖에 없다. 우리에게는 방법이 없다. 하나님으로만 살아야 한다. 이거 깨우치는데 이 오랜 시간과 세월이 걸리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사사기는 담담하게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사기의 내용을, 이 가치를 모르고 쉽게 얘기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도 역시 이 사사시대의 잘못을 반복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역시 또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현실을 이스라엘에서 배워야 합니다. 내가 내리는 결정과 내 판단으로 하나님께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자유와 허락하신 자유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선택과 결정과 하나님이 그렇게 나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을 하나님의 뜻으로만 채우길 원합니다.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제가 나서고 제가 판단하려고 들지 않도록 저의 실수 속에서 배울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이 믿음의 자세를 잃지 않도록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제 마음을 강건하시고 제 인생의 삶을 하나님께서 주장해 주세요. 그렇게 따르겠습니다. 그 고백으로 가는 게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자신을 봐야지. 누구를 보면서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왜 다들 이 모양이지? 어, 거기는 답이 없습니다. 인생은 본인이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실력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은혜 속에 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를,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 자유로운 선택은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선택 말입니다. 그게 인생이 안 되더란 말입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내 인생의 왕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만 나의 왕이요 나의 임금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이 믿음이 끊어지지 않도록, 나의 이 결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공적인 인생, 멋진 인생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 인생을 오늘 우리가 허락받아 사는 것입니다. 그 바른 믿음의 선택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한날을 허락하셨습니다. 아, 우리가 시간을 살면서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들, 생각하는 모든 것들, 아, 이 답답한 현실 속에서 우리가 가지는 어떤 어려움들, 우리 어떤 불만들, 하나님 이것을 세상에 쏟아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 내가 이러이러했다면 내 인생이 달라졌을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속이고 최면을 걸고 하는 그런 미련스러운 자리에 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이 자리와 이 형편과 이 조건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리이며 하나님의 손이 있는 자리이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시는 위대한 인생의 자리임을 알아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왕 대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거룩한 나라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거룩한 인생의 걸음을 우리 현실 속에서 담아낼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름다우신 주님, 자비하신 하나님, 끝까지 참으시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우리 인생에 관심을 가지고 놓지 않으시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하루도 의지하며 붙듭니다. 우리 인생과 우리 삶 속에 하나님 찾아와 주셔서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만 펼쳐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아, 병상에 누워있는 우리 장로님 잘 회복되어 깨끗하게 고침받고 퇴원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아, 간호하느라 수고하는 우리 권사님에게도 하나님께서 피곤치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심성희 성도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침상에 하나님의 은혜로 찾아가 주셔서 쾌유함을 얻고 일어서 걸으며 함께 예배하는 즐거움을 하나님 한 번 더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자비하신 아버지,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새벽에 간구에 하나님 응답하시고 무더위에 건강을 잃지 않도록 영육간에 강건하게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찾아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